통일만이 진정한 통일 정책이 되어야 된다라고 헌법이 못을 박고 있죠, 목사님.
그렇죠.
헌법 4조는요, 1조, 2조, 3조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1조가 국민이고, 1조가 주권이고, 2조가 국민이고, 3조가 영토거든요. 바로 이어서 우리 헌법은 4조에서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지만 그 통일의 내용은 반드시 이념 의회, 민족 의회 통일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 네.
그러면 자, 근데 두 사람은 이미 죽었단 말이에요.
자유민주주의 입각해야 된다는 뜻이죠. 예.
지금 한 놈이 살았거든.
예.
문재인이.
예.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죽여야죠.
<laughs> 아니, 요즘 이 교수님이 말이 좀 세졌어.
아니, 목사님.
예.
가장 점잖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저께도 그 인간이 텔레비에 나왔더라고요. 아, 쳐다보기도 싫은데, 내일이 4.27 2018년 판문점 회담을 한 10년 기념으로 그 인간이 TV에 나와서 갑자기 떠드는데, 아, 정말로 텔레비를 부술 수도 없고 말이죠.
네. 자, 김정은이하고 둘이 소근대는 거 영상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니, 세계 정상회담에 배석자가 없이 둘이서 하는 거, 그것도 야외에서 바깥.